이삭반 서준아, 안녕. 사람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해요. 하나님, 제가 가진 재물을 하나님께 많이 드릴게요. 비싼 것, 좋은 것을 드릴게요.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. 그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란다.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세요. 미가 선지자는 이것을 세 가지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. 첫 번째는 거짓말하거나 속이지 않은 정직한 마음. 두 번째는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도와주는 친절한 마음. 세 번째는 매일 하나님의 생각을 묻고 기도하는 마음이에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이런 마음을 실천하는 것처럼 보였어요. 하지만 실제로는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빼앗고 또 거짓말하고 자기 욕심만 부렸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슬퍼하셨어요. 오늘 하루 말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고 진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